막 어제도 막 그냥 개 힘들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수액을 맞을까 하다가 무슨 수액을 맞아야 될지 몰라겠어가지고 못 맞음. 무슨 수액을 맞아야 되나? 맞아야 될 수액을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그냥 아니 포도당 맞으면 당뇨 걸리는 거 아니야. 잠 못 잤다면 알아서 놔주신다고. 아 그래? 수액 맞고 당뇨 걸리는 거 아니야? 아 아니야? <laughs> 포도당, 당뇨. 맞네. 포도당을 다 소모하지 못하면 혈중 포도당이 쌓이고 혈당이 상승하면 당뇨병이 발생한다는데? <laughs> 제로 수액으로 꽂아달라 그래? <laughs> 제로 포도당 같은 거 없나? 아 너무 무서워. 나 당뇨 걸리면 어떡해. 내가 보기에 나한테 당은 충분히 있어. 사유, 단 걸 많이 먹은. <laughs> 그니까 먹은 당분은 혈관으로 이동을 안 해서 단 걸 먹는 건 괜찮아. 근데 그걸 혈관에 바로 주입하면 쌉당뇨 아님?
내가 냉장고에 콜라 배추만 채워놨는데 아직
<laughs> 아니 왜 욕해요? <laughs> 왜 욕해요? 좀. <laughs>
미스터 베리, 미스터 카린, 우리는 오래된 친구. 성격.